경인고속도로 1번 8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2km 전방 우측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부평 IC 사거리를 지나 우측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약 2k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
약 1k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1, 2, 3, 7, 8 차로입니다. 약 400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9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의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900원입니다. 약 800m 전방에서 직진입니다. 약 400m 전방에서 서울 부천 방면으로 직진입니다. 잠시 후 서울 부천 방면으로 직진입니다.
약 2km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. 약 400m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. 좌측 방향입니다. 약 2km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300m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. 좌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2km 전방에서 두 번째 우측 방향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두 번째 우측 방향입니다. 서부간선도로 성산대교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2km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.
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좌측 방향입니다. 약 1.9km 전방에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정릉 방면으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. 약 1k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1km 전방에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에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1km 전방에 70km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70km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잠시 후 터널입니다. 약 2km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
약 1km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600m 전방에서 월곡역 종암사거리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월곡역 종암사거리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고려대역 방면으로 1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고려대역 방면으로 1시 방향입니다. 약 1.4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신설동역 아나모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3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노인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에 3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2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약 70m 전방의 목적지 주변입니다.